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코트 이경범프로입니다 우리가 필드가서 굉장히 자주 치는 샷이 있습니다 바로 100m 안쪽 총 40m 이상의 외치샷인데요이외치샷만잘 들어가게 돼도 스코어를 줄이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100m 안쪽 40m 이상의 외치샷을 치는 두 가지 방법과 그두 가지 방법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나가는 거는 사람마다 약간 다르기 때문에 딱 어떤 클럽이다라고 특정적으로 얘기하진 못하겠지만 100m 안쪽의 샷은 대부분 피칭 웨지나 어프로치 웨지, 샌드웨지 혹은 숫자로 된 50도, 52도 혹은 56도나 58도 클럽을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여성분들이시라면은 100m가 아니라 약간 80m 안쪽에 샷이 되는 거겠죠. 피칭 매치, 이하의 클럽으로 스윙을 하는 경우 10m나 20m 등 완전히 짧은 거리에서는 우리가 발을 조금 좁게 쓰고 몸을 크게 사용하지 않고 헤드의 무게를 이용해서 공을 치면 되지만 30-40m가 넘어가게 되면 동작이 커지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좁게 쓴 상태에서 스윙을 크게 하게 되면은 지금처럼 스윙이 안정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미스샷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스윙 크기, 이 정도 거리를 보내기 위해서는 짧은 어프로치 샷처럼 셋업을 잡는 게 아니라 아이언처럼 셋업을 잡아주시고 공을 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스탠스의 넓이는 7번 아이언 정도 혹은 7번 아이언보다 아주 조금 좁게 클럽의 길이가 짧아지니까 공과의 간격은 조금 좁아지지만 볼 포지션은 오른쪽이 아닌 중앙에 놓으시는 게 좋은 게볼 포지션을 오른쪽에 놓게 되면은 다운 스윙 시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할때 지나치게 공이 찍히면서 공이 이상하게 맞거나 혹은 공을 정확히 맞추기 위해서 역체중 이동을 하면서 공을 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미스샷이 많아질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짧은 거리 외치샷은 우리가 공을 멀리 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공을 정확한 거리에 정확한 방향성으로 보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외치샷을 치는 방법 두 가지에는 어떤 게 있느냐? 첫 번째 방법은 클럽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을 이용해서 공을 치는 겁니다. 홀 포지션은 중앙, 스탠스는 넓게. 자그 상태에서 체중은 중앙보다 조금 더 왼쪽에 두시고 몸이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진 상태를 유지하시고. 몸의 회전은 백스윙 때도 크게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자, 클럽이 직선으로 타겟의 반대쪽으로 위로 올라가주고 자, 그랬으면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왼쪽의 체중을 유지한 상태에서 몸이 지금처럼 막혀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클럽을 강하게 던져줍니다. 물론 거리에 맞춰서 힘을 조절을 하셔야겠죠. 이렇게 된다면 차는 굉장히 지금처럼 딥하게 들어가게 되고 공을 굉장히 찍어치게 되고 그로 인해서 공과 딤플과 그루브가 맞닿으면서 스피니 굉장히 많이 걸리게 됩니다. 공이 떨어져서 구르는 게 굉장히 적어지죠. 그리고 체중이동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하게 컨택은 일관성 있게 나올 수 밖에 없게 되죠. 몸의 이동을, 몸의 회전을 최대한 적게 해서 미스를 아주 줄일 수 있는 스윙 방법인 거죠. 외치샷에서 컨택이 정확하지 않으신 분들이거나, 혹은 양잔디에서 자주 공을 치시는 분들, 이런 방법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는 클럽이 올라가다 내려오는 힘으로 공을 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스윙 방법은 몸의 회전으로 공을 치는 것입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스탠스 넓이, 볼 포션을 잡아주고, 체중을 왼쪽에 두는 것이 아닌, 체중을 중앙에 잡아둔 상태에서, 그대로 7번 하연과 동일하게 몸통 회전. 거리에 따라 스윙 크기는 조절을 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랬으면 클럽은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주면서 떨어지는 클럽을 몸에 회전으로 쳐 주는 것이죠. 이렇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반원을 그리는 이 부분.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는 힘에 몸에 회전에 들어가는 힘이 합쳐져서 공을 크게 찍어 치지 않고 아주 잘 걷어내면서 스핀의 총량 자체는 아까 찍어 칠 때보다 조금 줄어들게 됩니다. 대신에 공을 조금 더 완만하게 치기 때문에 클럽의 로프트를 조금 더 확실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고 58도로 58도 그대로 56도로 56도 그대로 사용을 할수 있게 되면서 공이 훨씬 더 높게 뜨게 가게 됩니다. 물론 공을 깊게 찍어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중지 이런 풀이 억센 잔디에서는 이렇게 공을 치는 게 채가 땅에 박히지 않고 잘 빠져나가면서 공을 칠수 있어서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게 됩니다. 클럽 패드의 무게를 이용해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을 이용해서 공을 치면 스핀량을 늘려주고 컨택의 정확도를 훨씬 더 높여주고 몸의 사용이 적고 클럽이 떨어지는 힘 하나로만 치다 보니까 미스는 훨씬 더 적어지겠죠 몸을 잡아놓고 스핀량을 늘리는 높이를 이용한 스윙 방법 공의 스핀량은 줄어들지만 공이 훨씬 더 높은 탄도로 나가게 되는 물론 같은 동작의 크기일 때는 첫 번째 스윙 방법이 거리가 더 멀리 나가게 됩니다 공에 접근하는 힘 자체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공에 훨씬 더 많은 탄도를 만들어내는 스윙 방법은 클럽을 넓게 풀어주면서 몸의 회전으로 그 클럽을 반대쪽까지 풀어주는, 그래서 원이 최대한 완만한 임팩트 구간의 반원이 만들어지는, 그로 인해 클럽의 로프트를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스윙 방법을 만들어주시면 클럽이 박히지 않고 공이 더 높은 탄도를 만들어내면서 공을 칠 수가 있게 됩니다. 스윙하실 때 몸의 회전이 잘 나오신다면 이 방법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혹은 자주 가는 골프장이 양잔디 골프장이 아니시라면 이 방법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조금 거리가 있는 상황에서도 피칭 웨지를 이용해서도 아까는 제가 58도 웨지, 웨치, 샌드 웨지를 이용했지만 피칭 웨지를 이용해서도 골프션은 중앙, 체중은 왼쪽에 두고 클럽을 가파르게 올렸다가 몸을 막아놓고 그대로 내리는. 몸의 회전과 이동을 최소화시킨 상태에서 공을 치는. 이런 스윙 방법으로 컨택을 정확하게, 스피드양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는 방법. 그리고 동일하게, 골프 슛는 중앙, 체중도 중앙. 자, 그 상태에서 몸의 회전과 클럽의 떨어짐을 이용해서 공을 띄워 치는 방법. 같은 거리를 가더라도 서로 다른 탄도로, 서로 다른 스피드양으로 심지어 구질도 약간 다르게 갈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에 따라서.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가지 방법으로 웨치샷을 해주신다면, 내가 자신 있는 방법, 혹은, 내가 필요한 상황에서 내가 스피를 좀더 많이 걸어야 되는 상황, 혹은 공을 좀더 띄워야 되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주 가는 골프장 상태에 따라서 포대 그린이 많은 곳이면 공을 높게 띄워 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그래서 웨치 샷은 한 가지 방법으로만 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제가 설명 드린 건 말고 다른 방법도 훨씬 더 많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칠줄 아는 상황에서 동작의 크기로 거리만 조절해 주시면 클럽을 바꿔가면서 거리만 조절을 해주시면 훨씬 더 쉽게 공을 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웨치 샷을 치는 두 가지 방법과 그두 가지의 장단점. 그리고 그두 가지 외치샷의 차이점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던 범수골프 이경범 프로였습니다.